떴어요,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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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너 그래. 눌렀어.
잘했어.
아, 뺏겼네.
아, 탑, 탑이네, 탑.
아, 야필 각인데.
야필 탑. <laughs> 탑, 탑, 탑 야쏘, 탑 야쏘.
야필 타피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요. 이하님, 이하님, 쭉쭉 빠빠?
새벽이 밝았습니다.
응.
오케이, 오케이. 코피 터지지 마요.
어디 가서
응?
보고 코피 터지면 안 돼.
한번 터져보자.
와.
<laughs>
한번 터져보자.
아, 이거, 그럼 좀 단단히 묶여있는 거 하겠네.
바로
단단히 묶여있는 거. 강철로
자, 좀,
크롱님은 뭐예요?
단단히 묶여있는 거?
개구리.
자, 좀 단단히 미쳤어요.
크롱님이요?
개구리 개구리.
크롱님이 지금, 어, 자기가 제일 못하는 거, 자기, 자기가 제일
저거?
두까 두까비 두까비.
못하는 거 있는 거.
<clears throat>
저게 두꺼비야, 두꺼비.
못생겼어.
저기 근데 원딜 누구예요?
인정. 음, 이하님이요.
아, 예니 원딜. 아, 좋은 거지 저거. 딜탱 동시에 되는 캐릭터 아니야.
왜 또 그런, 왜 또 그런 식으로 말해요?
얼마나 좋아.
딜탱 동시에 되는 친구.
와, 진짜 기분 나쁘겠다, 듣는 사람.
어쩌라는 거야 씨.
<laughs>
아, 기분 나빠야 돼요? 기분 나빠.
빨리 사과해요. 빨리 사과해요. <laughs> 아, 나도. <laughs>
뭐?
크롱님, 방 잡아요.
싸가지
왜 그래요, 진짜 나한테.
왜요?
나 그렇게 싫어해요? 근데 또 두 분 안 들어와요?
<laughs> 어.
왜 두 분 안 들어와요?
다시 잡을게.
<laughs> 예, 예, 예.
들어와.
왜 두 분 안 들어와요? <laughs>
들어와.
좀 며칠 뒤에 잡아, 며칠 뒤에, 며칠 뒤에.
들어와.
끊고 며칠 뒤에.
싸가지.
나가 좀 무서워져, 누나.
들어와.
그러면 하면 안 돼, 그러면 하면 안 돼.
왜, 왜, 아, 안 되는 거야?
싸가지는 좀 심했다. 다시, 다, 다시 잡아, 다시 잡아, 다시 잡아. 좀 며칠 뒤에. 아, 어, 됐네, 됐네. <laughs> 왜, 왜 제가.
아,
어서, 어서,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다 왔어.
내가, 내가 들었거든?
응?
싸가지 없네를 들었어. 싸가지 없네를.
그거 내가 못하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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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
<laughs> 이거 사과했잖아,
누가, 누가, 누가.
아, 싸가지 없네를 들었어.
사과했잖아, 사과했어.
우리 <laughs> 이거 안 들었다고.
아, 크롱님, 내가 하지 말랬지.
싸가지가 없네, 싸가지가.
아, 진짜.
아, 진짜 크롱님, 내가.
아유, 죄송합니다.
아, 막내야, 막내야, 말 처리해라.
싸가지가 없어요, 제가.
막내야, 처리해라.
죄송합니다. 이하님 죄송합니다.
아,
예.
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저희가 싸가지가 없어가지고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우,
어.
저희 마이크롱님이, 아, 셋째 좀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싸가지 좀 찾으러 갖고 올까요? 어떡해, 싸가지가 없는데.
야, 셋째야, 야, 셋째.
아, 예, 예.
아, 크롱님 저한테 말씀했어요.
야, 누가, 어? <laughs>
아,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 저 뭐 싸가지 없다 그러시네.
아, 저,
아.
어,
저서 자를게요. 기다려요.
<laughs> 뭘 잘라요?
너 호스트는 나야.
뭘 잘라요?
<laughs>
괴롭히지 마.
야, 채팅 치지 말라고 뒤질래? <laughs>
<laughs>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노린 거, 노린 거.
내가 일주일밖에 못 썼다면은 무엇을 가장 먼저 하고 싶나?
아, 컵. 음, 음. 하긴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아야지.
응, 나 베인 언제 오 레벨이었지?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아야지.
안 그래, 크롱님?
H 동안 잘 거야.
진짜지?
그래, 그래야 고통 없이 가겠지.
어, 여기-
오케이, 다음, 다음 주부터 크롱님 볼 수 없다고 합니다.
<laughs>
아,
<laughs>
나 먼저 갈게, 아들들아.
어디, 어디 있어요? 죽방?
여기 쭉빵.
어디, 어디?
여기 쭉빵.
집에서 총이요.
어,
싫어.
섹시해.
어디 봐봐요.
I'm so sexy.
싫어.
어, 그래, 미안해.
아프리카 사람 같아요.
어!
레알?
어.
아프리카 사람 같아.
어, 신이시여.
저거 하프, 저거 하- 뭐지 그거 하와이 근데 하와이.
아, 크로.
<clears throat> 네.
아, 귀여워.
아, 우리 여러 편 오셨어, 여러 편 오셨어.
아, 귀여워.
철렁철렁.
아, 만두님 안녕. 이거, 크롱님 봐봐요. 저 봐봐요.
만두.
아, 크롱님 닮았어.
아, 야, 크, 크, 크롱님 여기도 한 마리 있잖아.
봐봐.
귀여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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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항
크롱님 여기 한 마리 있잖아.
<laughs>
<laughs>
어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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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두꺼비, 두꺼비. 여기 좀 이따 생기거든요. 여기 좀 이따 생-, 봐봐요.
크롱님 여기 있잖아.
<laughs>
띠용 띠용
어, 분신술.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좀 이따 생겨, 좀 이따.
띠용.
나도 이거
나.
어?
쓸래요.
그거 사야 돼요.
아,
크롱님,
어
분신술 쓰시네.
크롱님, 크롱님, 크롱님.
어. 획.
스킨 이걸로 바꾸는 거 어때요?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어, 뭐 뭐.
이거, 탐키치, 탐키치.
아, 크롱님 막, 막 분신술 하시는데?
크롱님, 이 동생 두 마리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랑 여기도 있죠?
<laughs>
<laughs>
<laughs> 동생?
동생 두 마리 있죠, 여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씨.
왜요? <laughs> 닮았잖아요.
두꺼비.
푸만두님 대답을 해봐요. 왜 와, 와서 채팅 안 쳐요? 저, 저 그렇게 싫어요?
도와줘, 때려줘. 가 가 가.
이리, 이한이 이리 와요.
가.
이한이 이리 와. 이한이 이리 와.
신라, 신라, 신라,
따라와.
아싸. 이득 봤다, 이득 봤다.
신라.
따라와, 따라와.
저리 가.
거기, 거기, 거기 가면 안 돼.
나 이 사사이 저 따라와요.
에, 에, 아.
이 사사이 저 따라와요.
나 저거, 저 두꺼비 따라갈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여자 못생겼어.
어, 여기, 크록이 있다, 크록이 있다, 크록이 있다.
우와, 우와, 우와.
<laughs> 크록이 있다.
어, 레알 가재 무신노지 술탕 됐어.
<laughs> 탕. 안 돼, 이한이 그만 가, 그만 가. 이제 아파, 이제 아파, 좀 아파, 좀.
어, 아, 귀여워.
크롱님, 크롱님, 돈 많이 와요.
싫어요, 안 가. 나 육 년 때까지 그냥 안 갈 거야.
이거 씨에스 많이 먹어요. 씨에스 많이 먹어. 씨에스 때려. 내가 먹어줄게. 많이 아파 보인다.
나 때리지 마. 으이씨.
이거 밟으면, 밟으면 안 돼. 이거 밟으면 안 돼. 저거 밟으면 안 돼.
뭐? 뭐요?
아까 이렇게 삼각형 나왔지, 이렇게.
아니요.
아따, 피오라 세구만.
아, 그래요? 아, 원딜 지금 못 봤어요?
에, 에?
제목? 부캐 삼십 렙 찍기. 이하님 삼십 렙 찍어, 찍어주기 프로젝트.
롤 한지 별로 안 됐어요.
그냥 애, 애,
이제 레벨, 이거 밟으면 안 돼, 이거 밟으면 안 돼. 그럼 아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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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냥 애니 장기 만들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뭘, 뭘 밟으면 안 된다고요?
아까 그 파란 색깔 세 개 나온 거 있었잖아, 삼거리.
어디요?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
응, 바닥에. 좀 이따 또 나올 거야.
저게 거의 핵폭탄이야, 핵폭탄.
왜 나 못 봤지?
잘 봐, 바닥 잘 봐. 좀 이따, 좀 이따.
바닥, 바닥.
음, 지금 내가 보라색 잘 봐봐.
아, 개구리 너무 귀엽다.
지금 말고.
<laughs>
아, 진짜 귀엽다.
아, 나 저거, 저거. <laughs>
저거 비싸, 저거 비싸. 좀 비싸.
육천삼백 원짜리 육천삼백 원.
육천삼백 원, 육천삼백 원.
실제 돈이요?
아니, no no, 게임 no, 게임 no, 게임.
네네. 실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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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도.
아, 뭐, 그 정도면 우리 뭐, 열혈 팬분, 열혈 팬, 어? 갓 회장님에서 떨어지신 분이 선물해 주실 수 있지 않나?
맞아, 만두가 하겠지.
우리 만두님이 선물해 주시겠지.
응?
설마 이하님, 이하님인데.
<laughs>
이거 먹어요. 평타 때려.
뭐해, 뭐.
어, 뒤, 뒤에 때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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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이거.
어디?
<laughs>
아니야, 모를 모를 수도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 괜찮아.
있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모를 수.
어디, 어디, 어디?
있어. 좀, 또 보여줄게, 또 보여줄게, 또 보여줄게.
으흠, 으흠.
내가 보랄 때 바닥에 딱, 바닥 딱 보면 파란 색깔이 이렇게 세 갈래 길이 있을 거야.
파란 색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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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가 쓰는 거요?
아,
어, 제가 쓰는 건데, 이거 말고 더 아픈 거 있어.
아, 이블린이었어.
어, 깜짝이야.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아까 크롱님은 뭐, 어?
그럴 수 있어.
캐리하고 다녔는데.
나는 다섯.
아이고.
아, 나, 나 상대편 팀이라고 케인 상대편 했어, 상대팀. 가짜니 가짜니 가짜니.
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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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그래도 피오라는 안 먹.
<laughs>
잘했어, 잘했어. 저거, 저건 잘했어. 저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시간 늘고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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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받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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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laughs>
어디? <laughs> 왜 내 눈에, 내 눈에 안 보여요?
그더라.
안 보여요?
아, 진짜 안 보여, 진짜.
아, 진짜 안 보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안 보여.
못 보는 걸로, 못 보는 걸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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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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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괜찮아, 괜찮아. 못 볼 수 있지, 못 볼 수 있지, 못 볼 수 있지.
볼 수도 있지.
아이, 뭐, 어디 있다는 거야.
사람이 눈이 안 볼 수도 있.
사람이 그럴 수 있지.
아이, 나 눈 추.
사람이 눈이 안 볼 수도 있.
아, 나 먹혔어.
네?
나 먹혔어. 하!
아!
아, 나 산다. 맞다. 이거, 이거, 이거 부숴, 부숴. 아, 나 죽어요.
어디, 어디.
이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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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구요.
오, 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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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 뭐 이상 이상 이상한 데 때려, 이상한 데
살았어,
살았다, 살았다,
때려.
살았어, 살았어.
살았다, 살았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도망갈게요, 저는.
아, 두 분 어서 오세요. 추천해주고 나가요.
저런.
응?
나가기 전에. 아, 좀 이따 나가실 때 추천해주시고 나가요. 아, 나가셨네.
발, 발, 발 빠른 발 빠른데?
추천은 꼭 해주시고 나가요. 안 그러면 슬퍼요. 저분이.
<laughs>
<laughs> 아, 잠깐, 이름 좀 바꿔야겠어.
뭐라고?
아, 피오라 너무 아프다.
걔 안 감.
리그 오브 레전드.
정글이 누구더라?
아!
걔 안 감.
스티커 열다섯 개! 오, 스티커?
레알?
스티커 열다섯 개! 기모띠?
어, 첫 번째 서포터다.
기모띠?
우와.
첫 서포터인데?
기모띠, 빨리 다 기모띠예요. 기모띠.
안개머리.
김모, 기, 김모띠?
김어디?
기모띠? <laughs>
<laughs> 어, 어.
아, 저희, 어, 방송 가셔서, 어, 수요일날은 저희가 막 갑니다.
예.
막합니다.
막 갑니다.
형, 저, 형, 형, 저 가요. 저 가요.
와요?
형, 저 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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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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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어떤, 어떤 애, 어떤 애, 어떤 애, 어떤 애.
쭉 들어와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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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아, 이 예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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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물로.
어! 오케이.
티어 뭐예요?
여긴 하나요?
<laughs> 왜 저 먹어요?
어, 잘못 먹었어.
<laughs> 서로 먹히고 먹혔어.
아, 도망쳐!
아, 뭐야, 뭐야, 뭐야. 잘 죽어.
여기.
저희,
탕!
안 돼!
어!
죽지만, 안 돼.
저희가요, 티어가요.
저희 더블 써주시지.
지금 실버, 실버예요, 실버. 실버가 즐게 많은 거고, 저희가 원래 롤 비제이가 아니에요. 아, 그쵸?
그렇죠.
그죠?
그냥 저희는 즐겜으로. 일단 저희 멤버 한 분이 롤을 같이 시작해서 삼십 개 프로젝트. 아.
어, 쩔 좀 해주고 가려고.
언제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한 달이면 충분해, 한 달이면 충분해. 이렇게.
스타일하니 일주일면 찍지.
일주일?
으,
그 정도, 그 정도, 그 정도 실력 안 됩니까, 여러분들?
아,
네.
본인, 본인, 본인 빼고, 본인 빼고.
좀 힘들 것 같네. 야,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거긴 위험해, 거긴 위험해. 거긴 위험해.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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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엄마가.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어와.
상어가.
와, 첫 번째 서포터가 있는 기모티하고.
아이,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나, 나가셨네.
너무 감사한데? 아니, 저분 아니야, 저분 아니야.
다른
먹고
이하님, 이하님, 큐 날릴 수 있어? 짠테, 짠테?
응.
날려봐, 날려봐, 날려봐.
늘려, 늘려, 늘려.
넘어, 가, 넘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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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어. 그만 가, 그만 가. 궁 찍었다.
엄청
아, 롤은, 어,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밖에 안 할 거예요. 예.
일주일에 한 번씩이나 해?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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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엄마가.
저게 바로, 그, 서드에서 보면, 그, 연막탄 있지?
응.
그 연막탄이야, 저게.
그럼 시야가 가려요?
응, 시야가 가려져요.
어떡해요?
어, 시야가 안 보여요. 그거, 아니요, 검해져요.
하얘져요? 나 한번 맞아봐도 돼요?
어, 아플 거예요. <laughs>
많이 아파져.
<laughs>
진짜 많이 아플 거예요.
그냥 맞으면 훅 가버려 저거 그냥.
엄마가 말이야. 내가 이리 오면 안 됐지.
마리아, 도망쳐잉!
도망치랬지.
우리 지금 보스무스예요. 그쵸? 마, 만듦으로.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만듦으로, 만듦으로.
만무룩.
<clears throat>
만무루 그냥 만무루.
만두님 내일 봐요. 예. 내일 봐요, 어디.
피오라 내려감, 피오라 내려감. 어, 다시 올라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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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올라온다. 다시.
오케이, 오케이.
미드비야.
이하님, 이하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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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네?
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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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집. 아, 눈극형, 눈극형. 잠만. 내 눈.
<laughs>
내 눈, 내 눈.
바로 눈정화 좀 하고 와.
아, 눈, 아, 잠만. 레오나 좀 보자. 아.
캬. 과연?
아, 벌써 가게요?
안 좋네.
어, 벌써 가? 벌써 가? 아, 잠만, 보 부셔져요. 예, 예, 예.
벌써?
들어가요.
빠빠.
빠빠.
지금 저분, 토, 일월, 아니, 내일 직접 만나서 보자고요. 잠깐 찾으러 갈게요.
아.
그쪽으로. 그니까 당신은 계속 있어, 여기. <laughs> 태세변, 태세변은
<laughs> 비지가 나빴네.
쓰레기를 봤나.
빨리 무릎 꿇어 사과.
우디, 우디를, 우디를, 꾸벅.
<laughs>
꾸벅.
꾸벅, 꾸벅. 아이,
너네 왜 여기까지 왔어?
만두님 알죠, 저? 만두님 저만 알죠?
모른대요.
탈론한테 블루 따위 주지 않는다.
에이, 만두님 왜 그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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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엄마가 말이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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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가! <laughs> 빨, 빨.
나 먹지 말라고.
어, 저, 아청감인데? 아청감?
아천가? 아천가?
어?
아청각? 아청각? 아청, 아청?
어?
아천가?
어?
애니, 애니 감이 다섯 살을 먹어? <laughs> 잠만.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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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곶감, 곶감.
감, 감, 곶감?
어.
곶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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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곶감.
여기 나눔? 아, 만두님 저만 몰라요? 아, 진짜 실망이다, 진짜.
아.
내가 곶감.
그렇게 하실 거죠? 알았어요.
그럴 수도 있지.
가자! 물어라!
아이, 탐켄치 형,
아우, 예.
내가 먼저 물자.
탐켄치 형, 탐켄치 형.
왜요?
안 와요?
도망, 어디 가세요?
곧 안 와요?
먹어. 배달 왔어요.
와, 죽으러 가네, 죽으러 와.
어!
아저씨 여기 짜장면 하나요.
아저씨 못 때리세요.
아니, 그걸 왜 드세요?
아저씨 못 때리세요.
아니, 그걸 왜 들어가요?
와, 진짜 탐켄치 개점.
아니 들어가야지.
역시 적팀을 도와주는 캐리력 지립니다.
아니, 그걸 왜,
그냥 피오라 물고 그냥 바로 물어버리면 끝나는
아,
아, 시끄러워요.
건데. 아,
빨리 사과해요.
아니.
아, 안 걸려.
빨리 사과해요.
아, 진짜.
<laughs> 왜 서로 안 걸려요?
<laughs> 돌프 빡쳤어?
<laughs> 왜 서로,
<laughs>
아.
왜 서로 안 걸려요?
사실 이걸 돌프, 돌프,
저, 저 그냥 혼자 살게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예.
돌프 맨날 깨는 거예요.
이겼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이겼어요.
대환이가 누구예요? 아, 아, 아.
아.
얘 지금 저 캐릭터요? 그쵸? 저 캐릭터 이름 대환이에요.
아.
대환이가 가요! 짜장면 배달하신 분!
<laughs>
저요.
어, 예, 예. 짜장면 여섯 개랑, 짜, 짜, 짬뽕 다섯 개 맞죠?
아니요, 감자탕도 시켰는데.
아, 감자탕은, 이거, 안 돼요.
왜요?
그 대신 감자탕 대신 그거 줬어요, 그거. 짜장 비빔밥이랑 우면, 우면.
아니, 싫어요.
아, 그래요?
네.
갈게요.
아니, 감자탕 시켰다니까요.
안녕히 가세요.
아, 감자탕이요. 가, 탐켄치 형!
왜요?
엄마, 나도 데려가. <laughs>
여기, 감자탕 집이죠?
왜요, 아재? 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에, 저, 저기, 저기, 저 애니분한테 감자탕 배달 좀.
음.
저 옆에 개구리 있어요, 개구리.
아, 이게 뭐 선 주문한, 주문한, 서, 주문한 분 있어서.
아, 그 개구리 뒷다리가 좋대.
아, 진짜로?
여기 개구리 뒷다리 있잖아, 여기 개구리 뒷다리.
네, 바로, 바로 배달가겠습니다.
개구리 다리 튀겨 먹으면 맛있는데.
알겠습니다. 여기 포탑 쪽으로 부셔져요. 아, 집 문 앞까지 여기 배달해줘요.
네, 우선 저분 무세요.
예, 이블린, 이블린.
어!
잘 가이은, 잘 가이은.
탁!
님 여기 그브 가요. 여기 이쪽 가지마요. 이쪽 가지마요. 아, 진짜 저분 진짜 못한다 진짜.
아니, 님들아, 왜 안 오세요?
뭘 가요. 가도 할 게 없는데.
저 사람들은 따박따박 잘 오는데,
어, 나, 나,
님이 그러니까.
아유.
아, 나 진짜.
어.
옆, 옆에, 옆에
아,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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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그냥 암덩어리.
엄마가 말이야. 잘 죽어.
난 죽진 않는다.
아.
난 죽지 않아.
어, 살았어. 어.
아, 죽었다. <laughs>
미안해.
감자탕 만들어 올게.
아, 좋아요.
열려.
에이, 저기요 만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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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님.
역시. 네, 여보세요. 네네네.
아, 예예, 가, 가, 감자탕 집이죠? 여기 아직 시킨 지 삼십 분 됐는데
네네네네네. 네. 뭐요?
그, 이렇게 안 와요?
이제 삼 분 됐어요. 기다려요.
감자탕 아저씨.
네.
와, 미쳤어. 개.
제 주문 좀 바꿀게요. 대짜에다가 뼈 추가해 주시고요.
네네.
그 시래기 추가에다가요.
네.
밥 다섯 공, 아야. 여섯 공기만 주세요.
아, 그러면 삼만 원 추가된데 괜찮겠습니까?
아, 저기 비제이라는 사람이 내 거예요.
정말요?
네.
그러면 그냥 바로 가-, 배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됐네.
이, 저 이거 이거 먹고 싶어요. 이거 튼실한 남자, 튼실한 남자.
네네. 네, 갑니다.
예, 가세요, 가세요.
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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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튼실한 남자.
짝, 이짝.
어?
아, 저 먹혔어요. 아, 왜
저도 뭐, 저도 뭐.
먹지 마.
먹어요? 왜 그걸 먹어요? 왜 그걸 먹어요?
아!
아, 나 트롤이네 진짜. 아!
땅!
안 걸려.
됐다, 내가 이긴다!
왜 그걸 먹어?
어, 이블린이 왔어!
먹었어.
아, 진짜 탐켄치 개 못한다 진짜.
<laughs>
어떡해.
죽었어요.
어떡하죠?
너무 돼지야.
아, 저희 어떡하죠?
크록 닮았어.
진짜 탐켄치 너무 못해요.
아,
아니, 왜, 왜, 그걸, 그거 다 왜 큐 날려요?
아니, 그걸 왜 먹어요? 안 먹었으면 땄었어요. 아, 나 진짜 진짜 저거 진짜 이해, 이해가 안 되네.
땄잖아요! 땄잖아, 땄잖아, 땄잖아.
님, 세 명이 죽었어요. 한 명 따고 그게 이득이에요?
이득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크로님 가시고 저 만두님 오신대.
오케이. 빨리 들어와, 빨리
우와.
이야.
들어와.
우와.
어, 나 오늘 쉴게.
아, 진짜.
잘가, 크록.
<laughs> 내가, 자기가 온대.
아, 또, 또 크록이 삐져. 안 돼, 그러지 마.
<laughs>
우리 크록이 잘 삐져. 남잔데. 남자가 아닌 것 같아.
귀여워.
에, 더러워. <laughs> 오고 싶죠?
어, 내 그거 먹었어.
<laughs>
잠깐만.
가자!
충격 먹었어. 충격 먹었어.
도, 도와줘!
<laughs> 먹었다 사실 충격 먹었어.
어.
만두님 오고 싶죠? 저도 님 보고 싶어요. 아, 저분 이것도 못 맞아요.
어머.
<laughs> 탐켄치 꿀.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나.
아, 내가 먹었어.
<laughs> 이렇게 충격 먹었어.
얘 엄청 충격 먹었는데요?
일로와. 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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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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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님, 야님.
아, 잠깐만.
거기 있으면 죽어, 거기 있으면 죽어, 거기 있으면 죽어, 거기 있으면 죽어. 이제 죽었어.
아, 나 놀란 거야.
아, 안 걸려.
아, 눈물 나.
암이 왜 걸려?
여기 있으면 안 걸려요.
왜 걸려요?
모르겠어요.
어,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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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빼, 빼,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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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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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티, 티.
아, 이 판도 그냥 오 분, 오 분 안에 끝내고.
좋습니다.
이기는 거죠?
이렇게 이거.
안 되겠어요. 이 대 이 하죠, 그냥. <laughs> 저희 내전 하죠, 내전.
오케이. 응.
<clears throat> 아, 진짜 짜증나네요.
아, 크롱님 때문에 짜증나네, 진짜.
요.
그럼, 그럼 저는 크롱님이랑
아, 진짜. 갱, 갱, 갱 한 번 잘못 왔다고 이렇게 망하네요, 그냥.
역시 크롱님, 다른 의미로 캐리 감사합니다.
실. 따봉.
<laughs>
<laughs>
<laughs> 이것 또한 매력 받아들이기 친구들. 어허허.
들어.
이것이 꿀.
야님, 얼마 있어?
응? 천육백 원.
가자.
나 돈 많아요.
아, 돈 많아요.
오늘은 내가 쏠게. 뭐 갖고 싶어?
나 람보르기니랑, 어, 그 나 저 벤츠 한 다섯 대만 뽑아주면 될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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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 아프리카 티비 사줘요.
아, 아,
그 컴퓨터 한 이백만 원짜리 바꿔주고,
저, 저,
아,
그 다, 우리 멤버 다.
넥스, 넥슨회사, 넥슨회사.
넥슨에서?
아.
넥슨 너무 소소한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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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라이엇, 난 라이엇.
네, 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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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저, 저 미국 좀 사주세요.
아. <laughs>
그거 천육백 원 안으로 살 수 있는 거지?
저, 저, 그거요, 저, 그, 마르, 마르크로, 아, 뭐지?
<laughs>
아, 이렇게. 저 이렇게 빌 게이츠, 빌 게이츠.
아니요, 천육백조 억도 안 될 거예요.
<laughs> 저 빌 게이츠 회사.
싸죠?
마이크로소프트.
어?
마이크로소프트. 어서 들은 거 있어갖고 말하고 있어.
뭘 들은 게 있어요, 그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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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였지? 빌 게이츠의 미국에 있는 시애틀에 가셔, 가셔가지고요.
그냥, 그냥 나보고 자살하라 그래.
마이크,
그건 너무 심하잖아요.
아,
요.
나한테 왜 그래?
왜 그러다니요? 어, 왜 짧아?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고 들어가고.
우리 다 같이 던질래요?
미드 모입시다.
아, 이미 던지고 있구나.
미드 모입시다. 이미 크로님이 던져가지고 던지게 됐어요.
아, 나 또 죽어요.
<laughs> 아니, 뭘 계속 죽어요.
탕! 탕! 백보! 치고.
<laughs>
<laughs>
그게 뭐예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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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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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까 말이야. 마! 어, 누가 우리 언니 건드리래, 어?
어머 반대편도 와, 반대편도 와, 반대편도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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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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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평.
아.
어머, 어머. 여러분, 이게 저희 진짜 실력이 아니란 건 저희들의 저희들, 저희들의 진짜 실력인 거 아니에요.
<laughs>
그쵸?
아, 진짜 실력을 에이피 알리라는 거.
아, 그 망했네요.
<laughs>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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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그... 아이고, 아이고, 마이크, 마이크.
평. 자, 들어가면 내가 죽어.
평.
갑시다.
갑니다.
그럼 가자.
뭔데, 뭔데, 뭔데.
네.
티티티티. 벽!
피오라야.
아이, 갚았다.
나 죽는다.
이하님! 이하님! 이하님!
아, 나, 나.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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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피오라 간다. 피오라 간다.
그러지마, 그러지마.
피오라가 간다. 피오라가 피오라가 간다.
야, 너 일로 와. 죽으면 안 돼.
탈론나!
탈론낭.
탈론나!
탈론낭 내가 먹을게. 아! 어, 어디 갔어? 먹으려 했는데 사라졌어.
<laughs> 우리 진짜 못한다.
뭐야?
우리 진짜 못한다.
먹으려 했는데 사라졌어.
심각하다. 심각하다. 이번 판 좀 심각한데? 크롱님 제발 던지지 말라고요. 제발 부탁하니까.
알았어.
아, 아, 저기 사십 초 남았어. 사십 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게임 시간 삼 초밖에 안 남았어요.
예, 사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다음, 다음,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와. 다른 게임 내전하죠. 아, 우리 그거래. 티모를 찾아라?
아, no no.
아,
내전.
그게 우리 적성에 딱 맞는 것 같은데?
그거, 그거. 그거, 그거 해봤는데 빡쳐요.
<laughs> 아,
상당히 바뀌지 않을까?
티모 시, 시야석이요?
아니, 티모가요.
갈 필요 없어요. 시야석은 사치예요. 그 티모를, 예.
그냥, 그냥, 그냥 시야석을 박다가 그냥 티모한테 뒤지는 일이 생겨서.
그러면 음, 이 대이 하죠. 이 대이. 공정하게 사다리 타기로 팀 정한 다음에 이 대이 해가지고.
궁 써서 못 막았어요.
전 크롱님이 진짜 실력을 아니길 믿기에 크롱, 크롱님하고 했으면 좋겠네요.
아, 싫어요.
저 크로니 진짜 실력이에요.
와,
저거 알아요.
이거 있네. 나한테 진 사람이 말이 많아.
저가 아이고, 서폰 유저한테 이겨서 좋겠어요.
<laughs> 당연히 좋지. <laughs> 실버 이한테 이겼는데
서폰 유저한테 어 딜,
어?
얼마나 좋아.
딜러를 이겨가지고 좋겠어요.
아, 잠깐 먹지 말아봐. 한 대만 칠게.
<laughs> 어, 그러다 먹겠죠.
탁.
그러다 먹는 거 아니에요?
됐어. 좋았어. 일 스택 얻었어. 어, 잠깐 이상한 애 온다.
도망강.
잡아, 잡아, 이상한 애 잡아, 이상한 애 잡아. 뒤 있는 새끼, 뒤 있는 새끼, 뒤 있는 새끼.
차타 차타 차타.
어디, 어디.
피가 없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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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왜 먹어? 그걸 왜 먹어? 아, 내가 잡을 수 있는데 왜 먹어, 그거를.
<laughs> 아싸 내 거다.
아, 진짜 죽겠네.
이야가 가요.
<laughs> 아싸 내 거.
어, 우리 사십 분이나 지났어요.
이야가 가요.
아, 사십 초나 지났어.
아,
사십 초나 지났어.
사십 초 지났네.
아, 이런 이런 이렇게 큰 일이 이렇게 큰 일이.
아, 시간 낭비, 시간 낭비.
엄마가 개구리 먹지 말랬어.
<laughs>
<laughs> 엄마가 개구리 먹지 말랬어. 엄마.
야니, 한목 쳐, 한목, 한목 쳐, 한목, 한목 쳐.
예, 얘 누르세요, 얘.
아,
예예예.
한목 쳐, 한목 쳐. 와, 스코어 야, 진짜 심각한데?
오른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오 대 이십사, 오 대 이십오, 오 대 이십오.
아, 봤어. 아, 봤어, 봤어, 봤어.
수고, 얘. 아, 쪼밥이네, 얘.
아, 너무 못해. 어, 네서스 깨진 소리가
아.
너무 못해, 너무 못해.
들린다.
적팀 너무 못해.
아,
아,
어.
아, 진짜.
저희가 일부러 져줬잖아요. 너무 불쌍해서.
아, 진짜.
너무, 이- 저거 일부 져준 거죠.
너무 불쌍해서.
아, 어떻게 저렇게 못하지?
아, 너무 봐줘.
아.
아, 진짜 어떻게 저렇게 못하지?
<coughs>
아, 근데 거기서 크로
어.